MBTI WORLD 11편 잇티제 캐릭터 소개. MBTI 월드에 입장하시겠습니까? 게임 스타트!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ISTJ. 당신의 MBTI 수치를 입력해주세요. I 83, S 78, T 85, J 88, T 62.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잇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캐릭터 정보 보기. 책임감이 강한 원칙주의자. 체력 20, 정신력 20, 공격 10, 방어 10, 원료원칙 50, 책임감 50, 체계적 20, 논리 20, 계획 30, 신념 50, 이성 50, 고집 20, 현실적 50, passive skill 언행일치. 언행일치. 말하면 지켜야 할 것 같은 심리. Passive skill이란 별도로 키거나 끌 수 없이 항상 효과를 발휘하는 스킬. MBTI 월드에서 passive skill은 캐릭터 고유 스킬로 존재한다. 게임 시작 전 원하는 능력치를 한 가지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원하는 능력치를 선택해주세요. 1. 융통성. 2. 친화력. 3. 공감능력. 1번 융통성을 선택하셨습니다. 융통성 0. 캐릭터 선택 완료. 로딩 중.
MBTI WORLD 프롤로그. 평화로운 MBTI 월드에 나타난 어둠의 그림자. 즐거운 일만 가득했던 MBTI 월드에 갑자기 등장한 조롱몬과 혐오몬. 아무것도 모르는 MBTI 친구들은 서서히 어둠에 잠식되어 가는데.
아무래도 MBTI를 더 이상 믿지 못할 것 같소. 그냥 포기합시다. 잠깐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때 신전에 소환되는 잇티제.
영웅이 등장했다. 이용사님, 파괴의 신 어둠의 선입견을 물리치고 MBTI 월드를 구해주세요.
튜토리얼을 시작합니다. 허수아비를 건드려보는 잇티제. 경험치가 3 올랐습니다. 메인 퀘스트 알람, 퀘스트, 티제 마을을 구하라. Tutorial quest, 어둠 슬라임 한 마리 잡기. 공격하는 잇티제. 공격하는 슬라임.
어엿, 어엿, 엇.
다시 신전으로 돌아온 잇티제.
나뭇가지가 부러졌어요. 이거라도 가져가세요. 네.
부러질 것 같은 나뭇가지를 3개 받았다. 잇티제의 체력이 회복되었다. 공격하는 슬라임.
어엿, 어엿.
슬라임 정화 완료. Level up! 레벨 2가 되었다.
슬라임을 잡았어요.
경험치 플러스 10.
느낌표 있는 게 메인 퀘스트니까. 아, 저기 있다. 초보 용사님이시군요. 용사 수련을 받으시겠습니까?
수련받기. 초보 용사가 꼭 알아야 할 5가지. 대화를 통해 기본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고유 무기를 착용 가능합니다. 무기는 강화할 수 있습니다. 내구도가 0이 되면 아이템은 소멸되니 주의하세요. 높은 등급의 무기일수록 크리티컬 확률이 높아집니다. 기본 공격은 일반 스킬입니다. 액티브 스킬은 특정 효과로 치명타 효과가 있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상황에 따라 자동 발현됩니다.
아하.
수련 완료.
초보 용사 수련을 완료하셨군요. 수고하셨습니다. MBTI 월드에서 다양한 모험을 즐겨주세요.
보상받기. 초보자용 C급 로브와 C급 무기를 받았습니다. 잇티제님이 최초로 튜토리얼을 완료한 자 칭호를 획득하셨습니다. 잇티제 마을 도착.
이티제다. 게임 시작했네. 응.
어! 너 방금 시작했는데 왜 로브가 있어?
그냥 주던데?
응?
응? 헐, 난 초보자 세트 샀는데. 어디서 받았어? 신전에서 메인 퀘스트 했더니 줬어.
난 왜 안 줘? 나도 슬라임 잡았는데.
슬라임 잡았더니 준 거야? 슬라임 잡고 초보용사 수련 받았더니 줬어. 그런 게 있어? 느낌표 있는 사람 찾아가면 됨. 오, 무기도 받았어? 응, 이거야.
C급 무기, 장난감 칼, 2단으로 늘어나는 근접 무기, 공격 플러스 30, 내구도 30.
와, 멋지다. 축하해. C급 무기네. 나도 슬라임 잡으러 가야겠다.
헐, 나도 받으러 가야지.
난 무기는 있는데 C급 무기 받으면 팔 수 있나?
아니, 저걸 진작 알려주던가. 왜 설명서에 안 나와있냐고. 일단 받으러 가자. 초보용사 수련 퀘스트 하러 다같이 신전으로 감. 12편에 계속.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